안녕하세요. 아예 감사합니다. 네예 감사합니다. 네아 정말 많이 오셨네요. 뒤까지 에꽉 차시고 정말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저는 어, 탄핵 집회 전문 가수 이승환입니다. <laughs> 네, 어, 2016년에 그 박근혜 어, 퇴진 집회 그리고 2019년 검찰개혁 조국수호 집회 이후로 제가 사실 다시 이런 집회 무대에 안설줄 알았는데 어, 또 다시 이런 무대에 어, 노구를 이끌고 거동이 불편한 채로 오게 되어 심히 <laughs> 유감입니다 어, 어, 그럼에도 제가 이 무대에 어, 또 서게 된건 어제 나이쯤 되는 사람들 중에 제대로 정신이 박힌 사람이라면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되는 것보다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어, 제가 어, 막상 이 무대 올라와 보니 꽤 춥습니다. 예, 이 보컬리스트한테 아주 쥐약인 날씨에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영원히 어, 이런 집필 무대에 서지 않아도 되는 그리고 제피 같은 돈을 더 이상 기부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 그런 나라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제가 사실 멘트를 여러분들 질서 그 혹시라도 좀 혼란스러울까봐 어 그런 멘트를 준비해왔었는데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는 그 질서 있는 퇴진이라는 말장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막 자기들끼리 너무 부질서해 네. 그 <laughs> 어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굉장히 어, 질서 있는 시위기가 뭔지 보여주는 그런 성숙한 시민 의식 보여주는 네, 그런 모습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 모습 그대로 계셔서 예, 네, 정말 놀랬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어저께 윤석열 담아보시고, 아 많이들 힘드셨죠? 예. 네. <laughs> 아, 진짜 이뻘구야. 어떻게, 어떻게, 거짓말 그렇게 잘해. 와, 내가 어제 들었는데 조사하고 부사 빼고 다 거짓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계속 어, 국민들한테 시비를 걸고 계십니다. 아, 걸고 계십니다? 이거 좀 이상하다. 예, 내가 이렇게 존치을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나랑 나이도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고. 자, <laughs> 자. 예, 그리고 게다가 이게 오늘 또그 김우준 씨의 어떤 폭로로 인해서 진짜 저는 사람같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뭔가 짐승, 아, 짐승한테도 미안하고. 어, 김건희 씨가 맨날 그 오빠가 맨날 방구나 풍풍긴다고 그러니까 오늘 그냥 제가 윤석열이라고 안 하고 그냥 윤방구라고 하겠습니다. 자, 잠깐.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윤석열, 아, 윤방구의 말에 반하는 사람들을 그 윤방구는 계속 방구가 세력이라고 몰아세웠잖아요 예, 네. 여기 있는 분들이 다방구가 세력 맞죠? 이렇게 순둥순둥한 사람들이 발국 타살을 하고, 되게 진짜 사람 볼줄 모르는 사람이네. 아, 사람 볼줄 모르는 윤방구네. 자, 자. 아, 그 윤서, 아, 윤방구가 그 종북 세력 척 결을 해야 한다면서 개엄을 경영을 아, 네. 네. 그, 발령했죠. 네. 아, 사실 저 저의 오늘 변명 변명 뭔가 이게 핑계 이런 걸좀 얘기해 드리자면, 아, 전그 그쪽 분들한테 제일 악질적인 종북빨갱이 가수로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에도 불, 제가, 근데 제 출신을 아, 말씀드리면, 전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고, 그 다음에 대구에서도 학교를 나왔고, 그 다음에 강남 8학군 출신이에요. 제가, 예, 네, 저 완전 보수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이에요. 이런 제가 오죽하면, 오죽했으면 이러겠어요. 저 공산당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 자본주의, 민주주의 신봉자, 자본주의 노예야, 나는. 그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특히 자본주의에 특화된 직업 아니겠습니까? 직업군이. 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체제 경정은 예전에 끝났어요. 예. 근데 왜 아직도 쌍팔년도 소리를 하고 계신지 정말 답답하게 이럴 데 없는 이, 윤방구. 자, 윤방구 술좀 그만 먹어보고 제발. 네. 자, 뭐 사실 여기 있는 분들도 다 자본주의의 고인분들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어, 정말 속상합니다. 이런 분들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게. 자, 이젠 안 통하고 안 속습니다, 여러분들. 어, 근데 또그 국힘 치윤계 의원들께서는, 어, 오죽했으면 개업을 했냐 했겠냐고 또 그런, 어, 시섭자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일본이 오죽했으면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었겠냐는 사람들이니까, 정말 어려워하시겠냐만은, 우리는 오죽하면 이 차가운 아스팔트에서 이러고 있겠어요. 네? 두 분들은 근데 이런 마음을 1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게 공감력, 능력 제로인 분들이 것 같고, 어, 저희 지금 이그 밴드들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 기타 치는 친구는 기타 줄이 막 손가락을 막 타고 들어갑니다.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서 우리 지금 죽을 마시고, 어, 내일은 무조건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안 하고. 추워요! 춥다고! 네. 내일 어, 탄핵소추안 투표가 내일 4시로 당겨졌다고 합니다. 네. 자, 어, 제가 국힘의원 날인님들께 한한 어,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음. 당리당략에 따르지 마시고 어, 그냥 사리사욕을 채우세요. 네, 마음의 소리를 들으세요. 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이번에는 1년 지나도 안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우리 혹은 우리를 대리하는 사람들에게 총뿌리를 겨, 는걸 생방송으로 봤어요. 그걸 어떻게 잊어요? 최순실 때하고는 달라요. 예. 국민의힘 의원 나리님들이 탄핵 트라우마를 얘기하시 계시는데, 몇천만의 국민들은 개엄 트라우마가 다 생겼어요. 저도 잠을 못 자요. 가슴이 두근 거려요 이거, 이거 평생 갑니다. 예. 그러니까, 어, 내일, 그, 찬성 가, 로그 무기명 투표인가요? 네, 내일, 무기명 투표를 살짝 하시고, 기표하신 다음에 나와서 좀 티를 내요. 우리가 알아챌 수 있게. 코를 이렇게 슬쩍 만져. 그러면, 우리들이, 자, 국민의, 어, 여태까지 는 개심했지만, 그분들을 환영하면 아마, 그분들을 그래도 반겨줘야겠죠? 네, 예. 근데 이게, 그, 또다 반겨주기에는 우리가, 우리가 다 품기에는 우리 품이 너무 좁아. 그래서 우리가 선착순 10명만 받읍시다. 자, 자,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서둘러야 돼. 국민의 그 의원 날인인들은. 그래서 더도 말고 몇 명? 몇 명? 1 10명! 0 명입니다. 네, 그러니까 야, 꼭 다음 총선, 다음 지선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사실 국민보다는 자기 자신을 더 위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냥. 자기의 마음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내일 기필코, 예. 어, 자, 내, 미래의 의원을 꿈꾸며, 어, 가, 이렇게 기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노래는.